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제주 밥상 먹으러 갈까요?
어, 가자.
아니요, 그러니까 여기 오거리 정식이라고 써있는데.
어, 가, 가.
오거리 정식.
내비게이션이 왜 이렇게 이상하냐?
지금 내리면 준이 여기 있어야 돼.
어디로 찾을까요?
오거리 정식이요. 오거리 정식.
엄마 내려, 내려도, 엄마 내려도 간다. 엄마 내려.
준아 왜 더워?
그냥 해장국 식었다.
어, 잘했어. 야, 너 뭐 보냐, 준? 야, 너 거꾸로 뒤집어 보고 있어.
준이 왜 뒤집어 보고 있어? 아니, 똑바로, 아, 똑바로 말했다. 얘 누구야, 준아? 누구야, 이거?
아가야야? 아가야, 아가야.
아, 어제 축구, 아, 저거 진짜 져가지고 짜증나 죽겠네.
그래도 굶질 안 한다, 아빠.
싸.
어, 선지네, 이거.
뭐 된다.
어.
못 먹는 건 아니지?
아니, 옛날에 다 먹었다.
뭔가 제주도 후속 음식 같은 것 같아.
준이도 먹을래, 해장국?
아, 고기도 들긴 들었다. 고기도 들었고, 선지도 들었고, 이런 거네.
준이도 빨간 거 먹을래? 뜨겁다, 준아. 좀 기다려.
옷에 묻었나?
괜찮다.
내 옷 억수로 많이 갖고 왔는데.
나는 선지 처음 먹어보는 거야.
아, 진짜?
진짜?
네, 한 번도 안 먹었어요. 근데 이제 먹을 만큼 먹었지?
이제 자자, 준아, 가서.
한 입만 더 먹으면 안 돼? 먹는다, 먹는다.
어?
먹을 만큼 먹고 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바이바이.
좋아하면서 그 소리가 싫은 거다.
Thank you. 준이 일본말 알면 뭐하지?
너무너무 많아.
준이 일본어 할 수 있지요.
일본어 할 줄 아는 게 있나?
눈이 커서 그런가. <laughs> 눈 큰 사람들이 겁 많다 그러잖아.
준아, 그거 해봐봐. 오, 오.
왜?
도망가려고 또.
아, 이거 봐봐. 준이 봐봐. 엄마마마마.
준이 이렇게 해야지.
엄마마마마.
순아.
준이 V V V.
부이.
부인도 할 줄 알고.
타면 좋아하는 애.
겁이 많아요.
막 처음 가는 데는 안 들어간다고 난리예요. 그러다 들어가면 안 나온대요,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운행 중에는 문을 열거나 자리에서 일어서거나 기차에서 쉬거나 머리나 손을 기차 밖으로 내밀지 마십시오.
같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불편해?
기차와 숲의 거리가 짧아 자칫 나뭇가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잘 잡아래.
아울러 기차가 운행하는 동안 양호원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기차의 양 끝에 있는 빨간 비상등을 눌러주시면 기차를 정차 후
준아 이리 와. 엄마 무릎에 앉아.
준이가 이쪽으로 앉는 게 낫지 않아?
도움드리겠습니다.
내가
欢迎各位游客光临我们生态乐园森林火车旅行。各位乘坐的火车是蓝色之湖，象征生态乐园中蓝色的湖水。
내가 잡고 있을게.
在火车运行过程中，请勿开窗或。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joining our Eco Land Forest train trip. The train you boarded is
출발한다.
출발.
Blue Lake, a train representing the blue lake at Ecoland. Please keep away from the and your hands out of the window while the train is moving.
출발.
The train will go through Eco Bridge Station, Lakeside Station, Picnic Garden Station, and Lavender and Green Tea Rose Garden Station. 계절을 잊은 신비의 숲 곶자왈 기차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밌다.
곶자왈이란 제주도 바다로 숲이나 들의 남성들과
아, 재밌다.
잡고.
남성들의 다양성을 정원을
그만. 하면 잡는 거 습관화돼.
곶자왈에는
아, 재밌다, 준아.
아까도 타갖고 앉아갖고 좀 그런 거잖아.
산 야생식물,
잡고 올 때까지 잡고 있어.
등 동호 야생식물, 무궁화초, 대금란,
좋다.
야, 재밌다.
내가시나무, 오색나무 등 식물 다양성의 공원이며 국내 태국의 넝쿨 식물이 주로 분포하고 지구 온난화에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줄여주고 생명을 키워.
말도 재밌네.
方言意味着森林和岩石交织在一的地形变化是世界上唯一独特面貌的森 林。
우리가 중국말 하네.
和爪哇共生存500余 种多样植物和327种昆虫以及各种动物，因此我们称此地为天下第一。
중국말이야.
Welcome to Gutawa, a mysterious forest with various plants and insects. Rocks are tangled with each other. It is a very unique about 500 species of plants and 300.
가방을 네가 매라.
어.
호연이한테 가방 받아갖고 네가
서연아, 가방 줘, 가방.
어?
나 지금 가는 길 몰라.
어.
가자, 준.
가자.
도련님 무겁지 않아요?
그냥 저 괜찮아요.
들고 가도 되는데.
저 고기 있겠다, 고기.
저녁 타고 간다. 우리 안 맞아.
누나 삼촌이 갖고 갔어. 자, 킥보드 타고 가. 그래도 보네? 구경하네?
겁쟁이다.
겁쟁이, 완전 겁쟁이. 거기 얼마 많은지.
진짜 겁쟁이네.
그래. 어디 가도 다 맨날 겁먹고. 안 간다고, 차 타고 가자고.
그렇게 따가 또 이제 좀 그래 보면 괜찮다 싶으면 또 가고.
좀 괜찮으면 좀 노는데. 그 괜찮다고 해주는 그 사이가 얼마나 힘든지.
조심. 자, 조심. 자, 준이 킥보드.
야. 옳지.
가자.
가자.
좋아. 야, 경치도 좋아. 준아, 제가 봐라.
겨울에 뭐 볼 거 없죠, 어머니.
자꾸질라 조심해. 아빠 조심하라 해라.
자, 가자.
준아, 아빠 조심하세요.
가자.
해라.
가자.
가자.
삼촌도 여기 있어. 빨리 가자.
빵빵. 빨리 오세요.
갑시다, 준아.
빨리 오세요.
좋다.
엄마 밀어줄까? 가자.
왔다며.
와, 좋다. 좋다. 야, 이거 좋다.
빨리 가자.
켜주세요.
준이 뭐 저 뭐 하는 거 없나? 준이 저뭐 없나 봐.
폭포 편하세요.
잘한다 기차. 준아, 뽀뽀.
이준 나갑니다.
누구야?
다리리.
이게 어린이집.
아, 그거 정수리 뜨거운 건가?
이거 덮어줘라 이거.
개인데.
준아 출발해봐 출발.
민기 낫다. 신경 안 쓰이고 그죠?
출발.
여기를 보게 되면
저기 봐, 저기. 저기 봐, 저기. 여기 안에. 누나 여기 봐, 여기. 누나, 이거 봐라.
여기 봐라 이쪽에.
여기 봐, 저기. 여기 봐라.
아니 저쪽으로 간다.
봐봐라.
일부러 안 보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 그러니까 하잖아. 저쪽으로 가면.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저기 봐, 저기 봐.
저건 뭐야? 저건 뭐야? 아빠? 아빠?
아니 11시야.
엄마?
11시.
11시, 11시.
엄마?
이거랑 계속 타고 한 바퀴 더 돌까?
11시, 11시. 우리 3시부터 들어갈 수 있어.
아니면 키즈 카페 같은 거 한번 찾아보지 왜?
이거 한 바퀴 더 타지 뭐. 이거 한 바퀴 더 타지 뭐.
찍어봐. 찍어봐.
한 바퀴 더 안 타줘 이 사람은.
한 바퀴도 안 짜주나? 왜?
아까 버스 매표소 지금 요새는 한 그거라서 계속 이렇게 가는데 버스 매표소에 표 받았었잖아.
찍어봐요.
아, 계속 못 탄다고?
안 타줘.
눈도 안 돌리네. 눈도 안 돌리네.
한 바퀴 다 돌는 데가 생겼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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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준아, 이쪽 볼 게 많다. 준아, 할머니 무릎에 앉아, 너.
여기 봐, 여기.
준아, 여기 할머니 앞으로 가.
말.
아유, 못 봐라.
갖고 가기 힘들다.
가자, 준아.
야, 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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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
직접 본능 있구만.
거미, 거미.
아, 봄이 찾느라고.
말을 안 하고 가갖고.
괜찮아.
자, 내가
응?
준아, 저기 조그만 집 있다. 조그만 집. 가볼까? 가보자.
그냥 가볼까?
엄마, 그 노란 버릇이 어디 있어?
나왔다.
기분 좋아졌어, 아이스크림 먹고.
어? 쟤도 준이야?
기차 타고 공항 갑니까? 도순이가 같이 들어앉았어.
그거 왜 접었어? 좀 이따 또 타고 갈 건데.
탈 때 또 죽어.
어?
탈 때 또 죽어.
잘 노네요, 여기서는.
아까 여기를 한번 봤거든, 멀리서.
준아, V 한번 해봐. V. V. 준이 V. V. V 안 해?
말을
준아야, 경찰서. 경찰관 아저씨.
가보자. 이리 와. 준아 조심하고.
근데 나 사진은 잘 안 찍는데, 보통. 우와!
이런 거 모든 애들의 그 로망이잖아.
아빠 못 들어가. 아빠
마당에 하나쯤 갖고 싶은 자기 집 맞지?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준이가요 미끄럼 탈 때 항상 등으로 타. 왜냐면 엉덩이 타고 내리니까.
내려와야 돼. 아래쪽으로 내려오냐.
그러니까 등으로 타.
사진 찍는 샷으로는 가능하지.
엄마 잘해주세요.
사진 찍어. 내 사진기로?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유, 진짜 거기 서봐. 앉아봐. 어머, 눈 돌리는 거 봐, 쟤. 너 그거 하지 마, 타지 마. <laughs> 준이 그만해.
이게 수국일걸?
나는 기계에 역시 관심 있다.
준아 그만해 이제.
돌리는데.
돌리는 거 그만해. 내려 이제. 저거 타고 와. 초록색 자동차 타고 이제 가자. 기차 타러 가자. 기차 타러 갈까?
자,
<laughs> 골프 트럭 같아, 골프 트럭.
이거 골프차에 맞죠?
응. 준이 어디 갔노? 어, 저 있네.
가자.
보이는 걸 안 좋아한다.
Mud huts where they stayed while making charcoal.
아, 손가락 걸렸지 마라 해, 뭐네.
하지 마세요. 나 여기 한번 봐봐.
기찻길 양편을 보시면 넓게 펼쳐진 고사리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식물들 중에 고사리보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식물이라고 합니다. 고사리는 지금으로부터 푸른빛으로 온기를 주게 만들어집니다.
在火车道的两边可以。
이런
다친다 되겠다, 여기는.
지안이 가운데 서봐. 어. 하나, 둘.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어, 지우 여기 있었네. 지우!
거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타도 돼, 여기선. 여기선 괜찮아. 거긴 안 돼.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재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긴 안 돼. 위험해. 준이 다쳐. 안 돼.
저 어디 가노? 준아 안 차고?
거기 물이 떨어져?
어, 물.
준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준아 빵빵 타러 가자 이제.
기차 타러 가자, 기차. 여보세요? 처음에 안 들어간다고 막 울고 그랬는데 들어가서 잘 놀고 왔어. <laughs> 아, 알았어요. 네, 오늘 완전 날씨 짱이에요.